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DX 가타크 익스텐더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박석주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박스아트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박스아트 보자마자 일본판이 아닌 국내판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애니메이션 채널 애니원, 챔프 등등 다양한 곳에서 절찬 방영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반가운 국내판 가면라이더 가부토의 로고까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원판을 따진다면은 가타크 익스텐더라고 불러주는 게 맞겠죠. 그리고 이름 왼쪽 부분에는 이렇게 가타크가 바이크를 타고 날아오르는 것만 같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는 익스텐더가 X 모드로 변경되어서 이제 캐스트 오프 라이더 5 가면라이더 가타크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겠죠. 박스의 뒷면 같은 경우는 앞서 보았던 것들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내부 기믹 같은 게 굉장히 쉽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독특했던 게 이렇게 수치가 나와 있더라고요. 마스크 모드일 때 그리고 X 모드일 때의 부분들을 이렇게 내주고 있는 거 보면 그 당시에는 이런 설정들도 신경을 많이 써줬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박스 열어서 내부에 있는 제품 꺼내보도록 하죠. 내부 제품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냥 가타크 익스텐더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같이 팔고 있었던 광고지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이 광고지 뭔가 좀 궁금하네요. 아, 뒤쪽에는 또 설명서도 있었네요. 설명서도 있습니다. 설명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 그렇네요. 간단한 설명 정도만 있으면은 충분히 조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제품 꺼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친구가 가타크 익스텐더가 되는 친구입니다. 가타크 익스텐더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바이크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와, 근데 그 당시에도 이 메탈릭 블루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굉장히 진한 블루의 톤을 쓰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은근히 예뻐요. 그죠? 조금 이제 남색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면서도 파란색의 컬러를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반대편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네요. 그나마 이제 이 하단 부분에 걸쇠가 있는지 없는, 뭐야 이거? 와, 이거 클릭, 야, 이건 또 클릭식이네요. 재밌네. 예, 진짜 재밌네요 이거는. 와, 이게 클릭식이야? 저는 그냥 내리고 올리고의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야, 이거는 놀라운 부분이네요. 괜찮다. 아, 그 당시 제품들이 나쁘진 않네요. 자, 그리고 바퀴 같은 경우도 당연히 휙휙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앞바퀴도 당연히 슉슉 굴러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좋아요.
그리고 전면부의 금색 도색 같은 경우는 약간 아쉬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뒷부분을 보게 되면은 약간씩 삐져나온 것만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DX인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마스크 모드일 때 가타크 익스텐더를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X 모드로 변경을 시켜봅시다. X 모드의 변경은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이 손잡이 부분 있죠? 작중 내에서는 앞으로 돌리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가타크와 함께 cast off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돌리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를 뒤로 돌려준 채 그대로 반을 갈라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한쪽 뿔이 샥 하고 올라오고요. 반대편 쪽은 장력이 조금 약해져서인지 함께 딸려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 X 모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가타크 익스텐더가 X 모드로 변형했을 때 공중을 활보하는 이런 느낌으로 등장을 했었죠. 일단 카부토 익스텐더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큰 뿔이 나타나게 되면서 바이크의 형태를 그대로 지켜줬던 반면 가타크 익스텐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중을 날아다니는 그런 이동 요새와 같은 느낌으로 등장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굉장히 신선했던 바이크로 찾아왔었습니다. 정면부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양쪽에 초록색으로 하여금 눈동자가 그려져 있다는 것도 재밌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위쪽 부분, 이쪽에는 이제 가타크가 발판대로 삼았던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전방으로 뻗어있는 이 집게 부분들의 도색 상태도 와, 진짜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삐져나와 있다라는 부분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좋아요. 네, 이런 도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뿔들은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사슴벌레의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 X 모드에다가 한번 진골조제 가타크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진골조제 가타크를 익스텐더 위쪽에다가 올려봤는데, 야, 그때 그 원작의 느낌 26화였던가 27화였던가 그때 이렇게 한번 등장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일단은 만족스럽습니다. 진골조제 카부토를 또 카부토 익스텐더에 태워놓고서 같이 전시했다면은 진짜 볼륨감이 굉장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작중 내에서 이러한 킥 포즈를 취하면서 아주 그냥 강력한 필살기를 보여주었던 적이 있었는데, 안타깝습니다. 이 익스텐더 같은 경우에는 따로 베이스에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손으로 들고서 해당 상황만을 이렇게 재현을 해왔는데요. 예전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약간 안타깝더라고요. 만약에 이 친구가 SHFiguarts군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이런 부분들이 꽤나 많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박석주님께서 맡겨주신 DX 가타크 익스텐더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진골조제 카부토를 옆에다 세워두지 못했던 저번 영상이었습니다만 이번엔 그래도 바이크에 태워서 마무리를 할 수 있어 그래도 마음이 편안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바이크 모드 때보다는 X모드일 때 보여주는 박력이 남달라서 액션 베이스만 충족해준다면 X모드로 전시해놓고 싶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